컬렉 있어요. 능력치 올라가요.
그 클릭 그 각 클래스마다 한 클래스가 승격이 가능해. 이게 승격이라고 써 있을 거야. 하나하나씩 눌러봐봐. 그러니까 각 클래스마다 하나의 하나의 그 클래스가 승격이 가능하고 그 승격을 하게 되면 링크 시스템으로 그걸 변신을 시킬 수가 있어.
다른 거는 없고? 빡시다. 이거 그럼 다 해야 된다는 거네?
어떻게 보면 다 해야지, 컬렉션 때문에.
이거 승격을 해야지 지금 이거 명중 이런 게 올라가는 거네.
그렇지. 컬렉션 눌러보면 지금 팔십 몇 프로가 확 내려갔을 거야. 백 퍼센트.
나 진짜 아, 대가리 깨버리고 싶다. 이거 언제 하라는 거냐 또. 에, 불칸이랑 이걸 못 뽑은 사람들이 천지 빽깔인데 이런 걸 내놓는다고? 생각이 없나 진짜. 다 적게 만들려고 하는 건가? 내 장난감들이 다 사라지는데?
그러니까 내놓을 게 없으니까 저렇게라도 내놓은 것 같아.
야 살생아 접으면 안 된다. 야 살생이 족밥 접으면 안 된다. 너 또 찡글찡글 거리면서 또 접지 말고 시원시원하게 해. 돈 쓰면서 너 과금러라며. 아 근데 우리 그 대단하신 태연아님들께서는 리니지 M이랑 뭐 마마 마마무스인가? 그 게임이랑 같이 뭐 보이콧 한다더니 패키지는 존나게 열심히 사네. 왜, 왜 하시는 건가요? 왜 낀 건가요 거기? <laughs> 뭔가 좀 멋있게 하던가. 여포 형님처럼 시원시원하게 열대 보내던가. 다 무너져가는 트럭 하나 보내지 말고.
와, 열대 장난 아니더라.
그러니까 할 거면 그렇게 해야지. 어디 족밥같이 해가지고 어그로도 못 끌리고. 야 근데 이거 병신인데? 펜싱권은? 리더 오, 치명타 리더션 오.
그냥 아무것도 없죠.
그냥 어 별거 없어 저거는.
씨발 그럼 못 뽑아야 되느냐고.
일단은 뽑아야지 넘길 거면. 문주 문주 형 문주 거 그냥 그거 창 가. 씨발 우리 올창 가자.
창, 어, 창, 둘 다 창 가는 게 나은 것 같아.
아 근데 씨발 창 둘이 하면 족빠지겠다.
인정.
십 창 가자. 십 창 그냥.
야 그러면은 너, 너 아이디 십 창으로 하고 나 십일 창으로 할게.
창으로 가는 게 맞아.
존나 괜찮은데? 십 창?
지금 명월 형님이랑
오, 만들었어! 만들었어!
어?
원투! 원투!
와, 대박.
오, 원투 성공했어요.
씨발.
Wow! Nice!
걔는 왜 원창?
아 뭐야?
Wow!
아 조캐릭은 뭐가 이렇게 잘 돼?
Nice 원투!
아 진짜 스트레스 받는다. 아, 육덕이 개새끼야. 너가 뽑아가면 어떡하냐 형 거를.
아, 잘 가져가겠습니다.
아
이게 월드라서 널널하긴 하겠다.
저놈 생...
내놔 이 새끼들아. 내 거! 내 스킬 내놔! 내놨나?
제발 라스고 실패해라. 너 씨발 재물 주고 간다.
멘트, 원투.
내놔 이 개새야!
안 나왔어 이 새끼야. 빨리 하라고. 너 재물 주고 갈라니까.
아, 씨.
간다! 바로 간다! 바로 간다! 제발.
야, 이거 안 되겠다. 야, 이거 적 없지? 형 쨘다. 형, 형만의 자, 장소로 간다.
네, 네, 저거 없어요.
육대가 너 강으로 뽑았냐?
그냥 영 퍼센트로 뽑아버렸어요.
와, 씨.
나오냐.
야, 너 오 퍼센트로 뽑은 거야?
이런 것도 운이 좋다니까요. 오, 예, 오 퍼센트로 뽑았어요.
저 개새끼. 야, 너 일로 와. 너 서울로 와, 이 새끼야. 싸대기 맞아 와서.
아, 달달하다잉.
올라서 싸대기 맞아.
새끼 싸가지 없이 형 거 밑장을 빼? 너 만약에 형이 이거 다 못 뽑았다. 그럼 너는 진짜 뒤졌다. 아, 진짜 저게 말이 되냐고. 자, 갑니다. 내 나라 내 거 진짜 열받게 하지 말고 내 스킬 내놔라. 쉽게 가자. 세 개 뽑아야 된다. 내놔, 내 거! 내 스킬 북 내놔! 내놔! 제발! 내놔! 내 거 내놔! 야, 이십 퍼센트면 줄만하잖아! 아, 여왕의 아프님. 야, 좆됐다, 이거 진짜. 아, 제발 좀 내놔라, 그냥. 아, 씨발, 전설 스킬 뽑을 때마다 지랄이야, 왜 나는. 하, 씨. 아, 육덕이 개새끼야. 아, 씨. 아니, 사람들 이렇게 잘 뽑는데 왜 나는 못 뽑는 거야?
여기는 그거 실패 상자에서 뭐 안 주나?
아, 진짜 씨발 싹 다 질러버리고 접어야 되나. 하, 나 몇 번 했지 지금? 나 몇 번, 몇 번 만에 뽑은 거야 지금?
여덟 번?
아, 이게 석궁 거를 못 뽑아서 좆됐네. 이거 석궁, 석궁 거를 어떡하지?
이거는 봐야 될 것 같아.
응, 못 가주 하나 줬어.
석궁 거를 어떻게 해야 되지? 아, 저 이전 갑니다 그럼 지금. 야, 이거 지금 남아있는데 어디서 석궁 거? 이전 간다. 형, 저희 혈의전으로 이전 가나요?
어, 혈의전으로 해야 돼.
네, 오늘 혈의전으로 가요.
야, 지금 가자 그냥. 아이린 일단. 야, 이거 석궁 남아있는 곳으로 가. 야, 석궁 거는 거의 다 뽑혔다?
석궁 것 싹 다 뽑혔어요, 지금.
아이린, 저거 봐봐. 아이, 아이린 두 개. 바츠 다섯 개 다 남았다고? 오케이, 바츠 다섯 개 다 남았네.
Make their head drop.